다음 날 아침, 해가 뜨자마자 아들이 좋아하는 과자를 품에 한가득 안은 채 누군가를 기다리는 두 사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계셨어요, 어머니? 아유, 반가워요.
아이고, 그래요.
네.
얼마 전부터 후원단체의 도움을 받고 있다는 부부.
아.
테이프도 안 뜯은 완전히 신품.
그 너무 좋은 거예요.
네.
지금 여기서 언박싱 할 거예요.
휠체어까지 가지고 그 생각지도 않은 게.
지게꾼 일이 줄어들면서 수입이 거의 없는 부부에게 생계비와 병원비 등을 지원해주고 있다는데요.
예, 그대로인데요.
새 휠체어도 선물 받았으니 얼른 아들 보러 가야겠죠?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을지 아들을 만난다는 설렘보다 걱정이 앞서는 아빠의 마음.
안녕.
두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곳이지만 아들을 만나기 전이면 항상 마음이 급해집니다. 잠시 후.
상용이 왔어? 이리 와. 신발 벗고. 이리 봐. 여기 앉아. 야. 잘 있었어? 응? 아빠 안 보고 싶었어? 밥도 잘 먹고? 아픈 데는 없어, 상용이?
아픈 아들이 애틋한 건 엄마도 마찬가지.
보자.
좋아하는 과자라도 먹이고 싶은데
안 먹는다, 안 먹게. 안 먹는다. 아빠 오니까 다 좋아, 아빠. 상용아, 어?
대답을 못한다는 걸 잘 알지만 한 번쯤은 답해주지 않을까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질문을 쏟아냅니다.
말 한마디도 못하는데 답답할 뿐이지 뭐 저는. 장애가 심하게 있는지 저로서는 할 수가 없는 거지.
오랜만에 온 가족이 만났는데 이렇게 안타까워만 할 순 없겠죠. 보호시설의 허가를 받아 근처 갈대밭으로 외출을 나온 세 사람. 누군가에겐 평범한 일상이지만 이 가족에겐 더없이 소중한 시간. 바람에 일렁이는 갈대 사이로 늦가을의 정취가 흘러갑니다. 이렇게 나란히 앉아 같은 곳을 바라본 지가 언제인지.
바다고 갈대고 좋아? 형영아, 어? 가슴이 탁 터진 것 같지?
아들도 처음보단 한결 편안해진 얼굴로 아빠의 얘기를 들어줍니다.
아프지 말고 있어야 돼. 건강하게 있고 아빠랑 같이 살자, 형영아. 잠시만 기다려줘야 돼.
그가 마지막까지 지게를 내려놓을 수 없었던 이유.
설악산 도착 주면서 우리 아들하고 아내와 같이 한 울타리에서 사는, 세 식구 같이 사는 게 꿈에서 목표지.
세 식구가 함께 온기를 나눌 수 있는 터전을 만들 때까지 설악산 마지막 지게꾼의 산행은 계속될 겁니다.